넌 어디 있는
그리고 가서 수액 맞고,
나의 목소리 들리지 않니? 나에게는 나 다시 살아도 몇 번을 태어나도 하루도 네가 없이 살 수 없는 나.
그리고 수면제, 수면제 효과를, 아니, 수면제 좀 센 걸로 바꿨는데도 잘 못 자.
내가 정말 사랑, 내가 살아갈 사람, 난 그래 난 너 하나면 충분하니까.
퇴근 때까지는 계시려나? 병원에 있을 때 평소에 뭐 하냐고요? 그냥 TV 봐요, 유튜브. 아,
너 하나만 사랑하니까.
병원 주소 좀 단체로 갈 테니. 뭔가 해야겠어. 아,
안녕 나야, 잘 지내지? 요즘 날씨
이제 지도 괜찮은데.
춥지? 요즘 감기 독하던데 감기 조심.
다리가 닮은 누나 있다는데 병원 안 왔어요 이래야지. 하지만 저희 병원은 면회가 안 돼요.
자려고 있다. 네 생각이 너무나서 뒤척이고 뒤척이다 눈물이 또 흘러.
놀랍게도 진짜 면회가 안 돼. 보호자 말고 면회가 안 돼.
걷다 보니 시청역 4번 출구 앞이야.
보호자 말고 면회가 안 돼요.
눈 떠보니 니네 집 횡단보도 앞이야.
왜 병동 입원 중이라고.
있던 곳, 우리가 있던 곳, 가끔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널 마중 나가곤 해.
3인실 쓰고 있긴 해요.
아직 너야, 아직도 너를 사랑해. 너도 봤지
3인실 쓰는 이유는 딱 한 개뿐이에요.
말야.
화장실 거리 때문에.
밤이 하도 위험해서 혹시 하는 네 걱정에 집을
방 안에 화장실이 있거든요. 3인실은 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
걷다 보니 신천역 4번 출구 앞이야.
그래서 일부러 3인실 했어요.
눈 떠보니 니네 집 횡단보도 앞이야. 네가 있던 곳 우리가 있던 곳 가끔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널 마중 나가곤 해.
맞아. 만약에 3인실 안 썼으면은
아직 너야 아직도 너를 사랑해.
아우, 생각하기도 싫어. 아, 너무 힘들어서. 화장실 어떻게 가.
따뜻하게 입고 문 꼭 잠그고 택시 탈 땐 조심해야 해.
병원에서 친구 좀 생겼냐고요? 아, 병원비 4만원인가?
집에만 있지 말고 영화도 좀 보고 잘 지내야 해.
4만원인가 6만원인가 나올 건데. 친구는 무슨 나 같은 내 나이 또래는 없었어.
오늘따라 갑자기 네 생각이 나니까 오늘따라 미치게 보고 싶은 너니까 옷만 챙겨서 막 달려나와서 혼자 불이 꺼진 네 방 창문을 바라보며 인사를 해.
요강을 들어가자고.
안녕 나야 잘 지내 내 사랑 안녕.
요강. 요강 들어가자.
안녕 나야 잘 지내 내 사랑 안녕.
아,
눈을 뜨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아픔,
쇼케를 못 봤겠네. 쇼케는 봤지.
너를 떠올리는 시간마다 시린 가슴.
개 재미없는 쇼케 봤지.
그동안의 이별은 이별 아니었나 봐. 이게 바로 이별이란 걸 너로 배워가. 내 방에 너와 있던 일이 모두 영화가 돼.
쇼케 장수의 경험치 맛있었지.
그 영화 속에 넌 내 사랑의 주인공인데 끝나가는 사랑의 끝을 보기 싫어 난 처음으로 다시 되감아 너를 꺼내봐.
와, 뭐가 많네.
하늘에 달빛이 나의 눈물에 가릴 때 하나만 하다만 나의 사랑도 끝나고 다 잊으려 지우려 내 맘속에 널 태워도 불꽃처럼 나를 감싸는 지독한 내 못난 사랑아. Oh, oh.
돌아와.
한편의 시가 되어버린 나의 슬픈 사랑,
아, 너 지금 온몸이 힘들어요.
한 번의 실수로 날 버린 너란 나쁜 사람.
솔직히.
Oh, 한 방울의 눈물로 잊을 수만 있다면 1년 365일을 울 수 있는 걸. 저 하늘에 달빛이 나의 눈물에 가릴 때 하나만 하다만 나의 사랑도 끝나고 다 잊으려 지우려 내 맘속에 널 태워도 불꽃처럼 나를 감싸는 지독한 내 못난 사람아.
아, 아, 그러니까요. 고생했네요.
Oh, oh.
아,
가라 너라는 사람아, 한때는 내 사랑아. 저 바다에 별빛이 거센 한숨에 잠길 때
장마 시즌? 오늘 진짜 덥다 하던데 35도까지 올라간대요, 여기.
마지막 언젠말 부는 바람에 날리고 네가 없어 내가 떠난다 머나먼 곳으로. 저 하늘에 달빛이 나의 눈물에 가릴 때 하나만 하다만 나의 사랑도 끝나고 다 잊으려 지우려 내 맘속에 널 태워도 불꽃처럼 나를 감싸는 지독한 내 못난 사랑아. Oh, oh, oh.
퇴근하는데 덥더라니. 니 곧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닌가?
첫눈이 내리던 날 그대 손을 꼭 잡고
정글님은 아직 퇴근 안 하셨나?
앉은 흰 눈을 밟고 걸었죠.
아, 온몸이 막 맞은 것 같아요.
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사람이 날 아프게 할 줄 모르고 안녕이란 말을 하네요. 나를 떠나가네요. 내 손을 차갑게 놓은 사람.
생각 없이 쳤는데 있길래.